할렐루야. 국내 성지 여행을 인도하는 이성필 목사입니다. 국내 성지 여행 프로그램을 이십 년 전 신설하여 지금까지 백여 차례 인도했습니다. 인도할 때마다 느끼는 것이지만 어느 한 교회나 한 성도도 후회하지 않고 모두가 은혜 충만히 받고 새로운 결단하는 것을 보면서 작은 보람을 갖습니다. 예를 들면 어떤 성도는 같은 코스를 네 번이나 다녀오면서 갈 때마다 새로운 은혜를 체험했다고 합니다. 우리 교단의 김제노의 엘엔티씨에서 여섯 차례 거의 매년 성지 여행을 하기도 했습니다. 요즘 교회에서 여행을 많이 하는데 이왕이면 국내 성지 여행을 함으로 은혜도 받고 여행도 하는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저의 꿈은 세계인이 국내 성지 여행을 하기 위해 이 땅으로 몰려오길 기도합니다. 그러므로 많은 비용을 들여 해외 성지보다 적은 비용으로 더 큰 은혜를 받는 국내 성지 여행을 먼저 하셨으면 합니다. 국내 성지 여행을 시행한 결과 한국교회의 지도자 훈련, 임직자 훈련, 목회자 부부수련회 등으로 정착하고 있으며 영적 향상의 열매가 풍성하게 열리고 있습니다. 일박 이일 동안 천이백 킬로미터 여정 속에 테마별로 한국교회의 뿌리, 처음 들어온 선교사, 순교자의 발자취 등을 통하여 순교, 전도, 희생, 사랑, 배려, 용서 등 교회론까지 갖춰진 영적, 육적 힐링의 산 부흥회입니다. 특히 여행을 많이 해본 저는 여행은 두 가지가 만족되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첫째는 잠자리입니다. 그래서 저희 여행에선 투베드가 있는 호텔을 이용합니다. 두 번째는 음식입니다. 이십 년 동안 다니면서 그 지역의 특산으로 꼭 먹어야 할 음식을 선별하여 대접합니다. 그럴 때 모두가 행복해 했습니다. 그래야 그 다음 은혜도 받는 것입니다. 이제 교회마다 국내 성지 여행의 계획을 세우시고 출발하신다면 국내 성지의 현장에서 살아있는 순교의 숨결을 느끼며 감동받아 교회가 새로워지고 부흥의 역사가 시작될 것입니다. 우리 모두가 경험했듯이 어떤 사람이 인도하느냐가 여행에 있어서 중요합니다. 이십 년간의 경험을 가진 이성필 목사와 함께 하신다면 후회하지 않을 것입니다. 지금이라도 교회에서 삼십 명만 갈 수 있다면 출발하세요.
언제든지 환영합니다.